아, 덥다 덥다. 이럴 때는 빙수를 먹어야 돼요.
사다의 먹방.
ASMR. 안녕하세요, 사다예요. 아이고, 개구리 소리가. 오늘은 빙수 먹방을 준비했습니다. 투썸에서 사온 망고 빙수고요. 이름이 뭐더라?
너 이름이 뭐니?
이름이 뭐더라? 스트로베리 초콜릿 생크림, 그리고 초콜릿 크로캉 롱슈입니다. 맛있겠죠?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었습니다. 요즘같이 더운 때는 이렇게 빙수 하나만 먹어도 엄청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. 모두 모두 더위 조심하시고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사다의 ASMR 이었습니다. 안녕. 끝!